아, 심심하다.
아라, 너 심심해? 그럼 퀴즈라도 풀어볼래?
음, 갑자기 웬 퀴즈?
천하의 아라가 왜 망설이는 것 같지? 혹시 못 맞출까봐 겁나나?
이거 왜 이러셔? 난 완전 용감한 로봇이라 겁 같은 거 없거든. 얼른 문제나 내봐.
이건 대부분 초록색이야. 그리고 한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하지. 또 광합성을...
정답! 정답! <laughs> 정답은 바로 이태리 타월이야.
땡땡땡! 세상 천지에 광합성하는 이태리 타월이 어딨냐?
왜, 왜, 왜? 있을 수도 있지.
다른 건 다 그렇다 쳐도 빛으로 양분을 만드는 광합성은 식물만 할 수 있거든?
음, 어머, 정말? 그런 게 있었으면 미리 말했어야지.
어이없어서 진짜. 광합성 설명만 벌써 백 번은 더 했을 거다.
아라는 아라는 세상에서 꽃이 제일 좋아. 누리야, 어때? 나도 꽃처럼 예쁘지 않아?
음, 그러고 보니까 닮은 꽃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어머머머머머, 무슨 꽃? 화려하고 아름다운 장미꽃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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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라는 귀여우니까 발랄하고 앙증맞은 개나리꽃?
아니 아니 그런 거 말고 저기 있는 저 꽃 말이야.
음, 누리도 참, 저기 무슨 꽃이 있다고?
왜 없어? 잘 봐봐. 저기 소나무 꽃 있잖아.
음, 소나무도 꽃이 있었어? 어디 보자. 응. 음, 뭐야, 저건 하나도 안 예쁘잖아.
왜? <laughs> 요리 보고 조리 봐도 너랑 똑 닮았는데. 앞으로 소나무 꽃을 아라꽃이라고 불러야겠다.
음, 누리 너.